오늘 본문 말씀은 레위기 이십삼 장 주님의 안식일입니다. 오늘 말씀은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지키라고 명령하신 중요한 절기들을 다루고 있습니다. 오늘의 한 구절 말씀 레위기 이십삼 장 삼 절. 엿새 동안은 일할 것이요 일곱째 날은 쉴 안식일이니 성회의 날이라. 너희는 아무 일도 하지 말라. 이는 너희가 거주하는 각처에서 지킬 여호와의 안식일이니라. 한 구절 묵상. 안식일을 지키는 것은 중요하지만 참으로 어렵습니다. 세상의 주인이신 하나님께 우리 삶을 맡겨드리고 그 한날을 온전히 쉬어야 하지만 우리는 그렇게 하지 못합니다. 내 힘으로 하루라도 더 일하고 벌어야 살 수 있다는 근심과 두려움이 있기 때문입니다. 이런 우리에게 하나님은 다시 한번 말씀하십니다. 안식일을 지키고 누림으로 인해 멈춰진 일상을 온전히 내게 맡기라. 이 말씀에 믿음으로 반응하며 거룩한 안식을 누리는 우리가 되길 원합니다. 묵상 질문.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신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킬 수 있도록 내가 내려놓아야 하는 영역이 있다면 고민해 봅시다. 심정이 통하는 기도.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. 세상의 근심으로 안식일에도 일을 할 때가 있습니다. 아버지께서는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라고 하십니다. 내 힘으로 하루라도 더 벌려고 하는 어리석은 자가 아니라 온전히 삶을 아버지께 맡기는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하옵소서. 주님께서 온 만물의 통치자 되시고 지금도 주장하심을 믿습니다. 안식을 말씀하신 주님의 뜻 안에서 거룩한 안식을 누리는 제가 되게 하옵소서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 레위기 이십삼 장 삼 절. 엿새 동안은 일할 것이요 일곱째 날은 쉴 안식일이니 성회의 날이라. 너희는 아무 일도 하지 말라. 이는 너희가 거주하는 각처에서 지킬 여호와의 안식일이니라. 레위기 이십삼 장 삼 절.
엿새 동안은 일할 것이요 일곱째 날은 쉴 안식일이니 성회의 날이라. 너희는 아무 일도 하지 말라. 이는 너희가 거주하는 각처에서 지킬 여호와의 안식일이니라. 레위기 이십삼 장 삼 절. 엿새 동안은 일할 것이요 일곱째 날은 쉴 안식일이니 성회의 날이라. 너희는 아무 일도 하지 말라. 이는 너희가 거주하는 각처에서 지킬 여호와의 안식일이니라. 레위기 이십삼 장 삼 절. 엿새 동안은 일할 것이요 일곱째 날은 쉴 안식일이니 성회의 날이라. 너희는 아무 일도 하지 말라. 이는 너희가 거주하는 각처에서 지킬 여호와의 안식일이니라. 레위기 이십삼 장 삼 절. 엿새 동안은 일할 것이요 일곱째 날은 쉴 안식일이니 성회의 날이라. 너희는 아무 일도 하지 말라. 이는 너희가 거주하는 각처에서 지킬 여호와의 안식일이니라. 레위기 이십삼 장 삼 절. 엿새 동안은 일할 것이요 일곱째 날은 쉴 안식일이니 성회의 날이라. 너희는 아무 일도 하지 말라. 이는 너희가 거주하는 각처에서 지킬 여호와의 안식일이니라. 레위기 이십삼 장 삼 절. 엿새 동안은 일할 것이요 일곱째 날은 쉴 안식일이니 성회의 날이라. 너희는 아무 일도 하지 말라. 이는 너희가 거주하는 각처에서 지킬 여호와의 안식일이니라. 레위기 이십삼 장 삼 절. 엿새 동안은 일할 것이요 일곱째 날은 쉴 안식일이니 성회의 날이라. 너희는 아무 일도 하지 말라. 이는 너희가 거주하는 각처에서 지킬 여호와의 안식일이니라. 레위기 이십삼 장 삼 절. 엿새 동안은 일할 것이요 일곱째 날은 쉴 안식일이니 성회의 날이라. 너희는 아무 일도 하지 말라. 이는 너희가 거주하는 각처에서 지킬 여호와의 안식일이니라. 레위기 이십삼 장 삼 절. 엿새 동안은 일할 것이요 일곱째 날은 쉴 안식일이니 성회의 날이라. 너희는 아무 일도 하지 말라. 이는 너희가 거주하는 각처에서 지킬 여호와의 안식일이니라. 레위기 이십삼 장 삼 절.
엿새 동안은 일할 것이요 일곱째 날은 쉴 안식일이니 성회의 날이라. 너희는 아무 일도 하지 말라. 이는 너희가 거주하는 각처에서 지킬 여호와의 안식일이니라. 레위기 이십삼 장 삼 절. 엿새 동안은 일할 것이요 일곱째 날은 쉴 안식일이니 성회의 날이라. 너희는 아무 일도 하지 말라. 이는 너희가 거주하는 각처에서 지킬 여호와의 안식일이니라.